어이구. 일로 오세요. 애기야. 뭐 쌀라고. 그거 하필. 그건 인정이다. 작은 건 킹정.
아, 잘못했다. 처음부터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스테이크가 아니지, 이거는.
오.
자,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자. 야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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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빠빠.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 연기 나죠? 온도 체크. 막 들어온나 개세야. 니도 들어온나 개세야. 와.
정답, 킹기훈.
이거 손이 아닙니다. 얼굴. 찍어가지고.
많이 익은 것 같아.
맛이 어떤데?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돼지고기랑 다르네.
미쳤다. 오, 다르지.
두 입에 넣어야
역시 한우는 한우지.
한우는 한우다.
오케이.
근데 한우야?
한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리상과 마치랑 오늘 무엇을 준비하셨죠?
오늘 대령 아버지를 둔 제자가 저에게 전투식량을 줬습니다.
네. 아, 좋네.
전투식량을 줬다고? 와. 전투식량 이렇게 생겼고요. 햄볶음밥, 아몬드 케이크, 볶음김치, 양념 소세지, 소고기 콩가미, 초코볼. 이게 맞아?
오, 뭐야. 그럼 시작되는 거야? 이때부터 16분이야?
이게 아닌데? <laughs> 이거를 땡겨야 되는데?
해주세요.
햄볶음밥 쏟을게.
쏟으세요.
와, 대박이다.
오.
야, 이거 되게 맛있겠는데 이거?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너 중심으로 먹어, 너 중심으로.
야, 이 볶음김치가, 김치는 시중에 파는 그냥 김치 같은데, 예, 볶음밥은 전투식량 볶음밥 맞네.
그래? 진짜 김치는 시중에 파는 볶음김치의 딱 중간 맛이야. 딱 그 정도.
야, 먹어봐.
나. 보니까 볶음밥은 좀 약간 맹맹하다고 할까?
그렇지, 그렇지.
간이 좀 안 됐어요. 왜냐하면 볶음김치라든지 소세지라든지 같이 먹을 수 있게 좀 약간
그래서 이렇게 비벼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래.
자, 해병대 천기.
해병대. 네, 어떻게 먹을지.
자, 신형 전투식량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옛날 맛이 난다. <laughs>
야, 좋습니다. 안이병. 예.
아니병.
예. 안이병은 군생활을 한 달 했죠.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특공!
꽁. 예.
맛있지? 먹을만하지 그래도.
맛이 괜찮은데?
숟가락 괜찮지?
괜찮다, 맛있다 말고 좀 특별하게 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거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3분 요리인데, 아니, 맛이 되게 괜찮아.
나쁘지 않지?
생각보다.
아니, 이 김.
장가.
아니,
이게 뭐죠?
종갓집 김치.
많이 긴장하셨나?
아, 종갓집 생각하잖아.
종갓집 김치.
네.
그 소시지가 없는데?
뭐. 좋아요, 좋아요. 황 병장님도 앉으세요. 예.
소시지가 약간 오래된 소시지 맛이 나네.
그치, 약간 잘게 잘게 부서지지. 근데 처음에 먹으면 어?
가짜 소시지 아니야?
야, 이 정도면 밖에서 먹는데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다는 생각.
아, 아주 괜찮지. 와, 이렇게 생겼어. 아몬드 케이크. 이거 봐.
뿌려 먹는 짜장이.
<laughs> 맛있지? <laughs> 계속 들어가지 않아?
아몬드 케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되게 달아. 그러니까 전시회에는 당분이 많이 떨어지잖아. 이거 되게 달게 해가지고 당 보충 아주 괜찮을 것 같고, 브라우니의 상위 호환, 브라우니보다 맛있다.
진짜로?
응? 이거 그냥 미국식 콩 아니야 이거?
어? 아, 그거네.
아,
약간 그 돈가스 옆에 놔두고 먹는 거.
카레만 이름이
다 맛이 다 있구나.
먹어볼까?
맛있어?
야, 근데 이거 이따 먹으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아몬드 케이크.
약간 하이라이스 같은 맛이 나는데?
하이라이스는 뭐야?
카레라이스 말고.
그치, 하이 정색이긴 한데 그거 그 말하는 거잖아.
야, 근데 맛이 되게 많이 섞여있네?
원래 이거 다 따로 먹는 거 아니겠지?
급할 땐 저렇게, 왜냐면 이게 하나 들어있는 거잖아, 상자가.
이게 원래 구형은 그냥 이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먹잖아. 근데 나 이거는 처음 먹어봐.
아직
하이라이스? 되게 나쁘지 않지?
이거 얼만데?
안 파나 이거?
안 팔아?
군용이야, 군용. 먹고 싶으면 다시 군대 입대하면 돼.
아, 그래서 막 군대 가는 꿈꾼단 말이야. 안남근 36세 재입대하다.
그거 진짜 맛있다. 난 그거 one pick.
어?
맞지? <laughs> 야, 그거 뭔가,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에 갑자기 이런 퀄리티의 디저트가 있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만약에 커피랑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어? 그거
우유.
우유도 괜찮을 것 같고, 따뜻하게 해가지고 먹어봤어 하는 표정이야. <laughs>
어때?
되게 되게 푸석푸석하고 나는.
난 이거 시중에 판다고 하면,
한다고 하면 또 그 친구한테 달라 그럴 거야?
아니, 판다고 하면 내가 가서 직접 구매할 의사가 있어. 먹기도.
근데 캠핑에 가져와도 진짜 좋을 것 같다. 딱 되게 편하네. 아무것도 조리 안 해도 되고.
근데 사실 지금 편집됐겠지만 조리 시간이 16분이 걸려요. 그건 좀 불편한데.
그러면 나도 마무리 인사는 해야지.
초코볼이 있었네?
잠깐만, 초코볼.
마지막. 와, 이거 뭐야?
아, 해바라기씨 큰 버전인가?
맘만 아니, 초코볼까지 들었어요. 이거 그거다. 100원 넣으면 짜라락 나오는 그거.
ABC.
이거는 그냥 아는 맛.
그 겉바 속촉이네 이거.
오케이, 오늘 군대 먹방 이렇게 준비해주신 마치남 TV 너무 감사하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팀풀이 맞아가기 시작한다. 남근이가 달라졌다. <laughs> 야, 남근아, 여기 좀 해줘.